안녕하세요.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조그만 집을 발견했어요. 이 집이 보면은 뭐 낡은 집도 아니고 호화로운 집도 아닌데 아주 저렴한 재료로 집을 지었는데 집이 은근히 좀 특이해. 집이 되게 작아요. 집이 이런 스타일로 크면은 영상의 가치가 없는데 집이 좀 작아가지고 한번 요 집을 한번 어떤 집인지 한번 봐야겠어. 어, 되게 집을 재밌게 지어놨다. 먼저 주변 풍경 보시죠. 지금 여기서 저 이 층에서 창문에서 보는 풍경이 이거예요. 지금 뭐 철새들 날아다니고 아니 난리 났어요 지금. 다 지금 아 저기 엄청나다. 군무, 철새들의 군무. 갑자기 웬 조류학자가 된 거야. 아, 렌즈가 딸리네. 희미하게 보이죠? 엄청나게 날아가. 기러기들 좀 뭐야 야간 비행 준비하나 봐. 예, 가을이라 지금 아주 노릇노릇하죠. 아, 이제 곧 해가 져요. 추워지고 하기 때문에 저도 이제 슬슬 이제 집에 갈 준비해야 되는데 요거 보고 가야죠 뭐. 어, 기러기 같은 거 보면 대단해. 전 기러기를 좋아하거든요. 기러기가 야간 비행을 하는 대표적인 새예요. 그냥 밤새도록 날아, 한 열 시간 이상도 날아다닌대요, 기러기들은. 진짜 기러기는 대단해. 방금 보신 집. 와, 이거 좀 봐. 집이 진짜 좀 예쁘죠? 집이 규모는 되게 작아요. 작은데 참 집을 예쁘게 줬다 진짜. 조금 좀 아쉬운 거는 앞에 발코니를 좀 빼다 보니까 모양이 좀 덜 나는데 저거 자체는 되게 뭐랄까 돈 진짜 저렴한 돈으로 집을 예쁘게 줬어. 평수는 제가 보니까 바닥 면적이 한 열두 평 나올 것 같아. 위에까지 합치면 연면적으로 한다면 뭐 열둘 곱하기 이니까 뭐 한 이십 평, 이십사 평 되는 거죠. 예, 저런 식으로 창문이 나가지고 저런 집은 땅에다가 지으면은 한 삼천만 원만, 한 삼천만 원? 비싸면 한 오천만 원이면 질 것 같아. 집 진짜 좀 예쁘다. 어쨌든 되게 어떻게 보면은 저렴하게 지은 집인데 지금까지 본 집 중에서 좀 <laughs> 뭐랄까 특이해. 그렇게 수많은 집을 많이 봤는데 그러니까 좀 저렴한 돈으로, 저렴한 돈으로 저렇게 지었기 때문에 특이한 거지. 뭐 저 박스로 네모나게 지었다면 특이한 게 없죠. 예, 한번 더 이렇게 보시죠. 아, 해가 저렇게 지고 있어요. 해가 지면 춥겠다. 잠바 하나 갖고 왔으니까 괜찮죠. 크, 저녁 노을. 이쪽은 수채화 칼라, 점점적으로 이쪽으로 가면은 수목화. 그러면서 아까 이제 그런 집도 이렇게 딱, 어우, 마치 유럽에 온 것 같아. 예, 좀 단순하긴 하지만 그래도 재미있는 시골에 있는 집을 한번 구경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